아니 협상 내용을 가져오라고. <laughs>
오져버렸네.
아니면 씨발 나간다는 말 철회하던가. 지금 이유는 그냥 니들이 잘못했다 사과하고 철회해라 하면 받아주는 상황인데
영국, 영국 하는 짓거리가 오져버렸다 그냥.
진짜
간만에 글라즈 해봐야겠다.
인질전 글라즈 확실하게 죽이겠다.
맞아. 형 이번에 준 거 아틸란테? 그거 좋아요?
그거?
어.
아직은 안 좋아.
To recover the hostage.
아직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걔 스킬이 하나야 지금.
왜? 신캐야?
그래서 안- 어.
미완성 캐릭터야?
어.
오져버리네. 미완성 캐릭터를 줘버린다고? 잠깐만, 일 층, 일 층? 이 층이야? 일 층이지? 어, 쉣?
패치 그거 그 상,
모찌!
Hostage located.
모찌!
걔 상향을 해야 돼갖고 지금 아직 못 줘. 탱커로도 그냥 일반 탱커야.
잠깐만, 뮤트 있어!
<laughs> 미친. 확실하게 잡겠다 그거.
Ten seconds to insertion.
와. 와, 드론 뒤질 뻔. 여기 뮤트 있어, 형.
Five seconds to insertion.
못 들어가.
응, 알아.
입구에 깔려있어.
혹시 아무 상관없어.
Green light on hostage extraction.
아. 개빠르네.
느린 거야.
느려. 미라도 있네.
미라.
어, 미라 있어. 미라 박아놨어, 벽에다가.
와 씨발 뒤질 뻔했다. 이 층에 저기 적 하나 있어.
어, 이 층에 저기 있어.
알고 있었다고?
발키리도 있어. Last 미라.
아 발키리 있다고?
어, 발키리 있고 last가 미라야.
아, 아이큐가 발키리 잡아줘야지 나.
조져버렸네. 발키리 안쪽에 있어. 아까 ping 찍은 거 봤겠지만.
캠 캠 캠. 아군 아이큐가 발키리 캠.
글라즈 아직 하향 안 먹었지?
어, 안 먹었어.
글라즈 하향 못 시켜. 기술이 안 돼.
아, 바리게이트 치고 갔네. 아씨! 미친, 모, 모지한테 죽었어.
이컷.
루컷.
뭐야, 우- 우리 그리, 그리드락 왜 밖에다 깔았어?
삑사리야.
미라 이쪽.
아, 여기 까는 거.
발키리도 이쪽.
저거 던진 건 회수 못해?
못해. 터진 거. 미라 컷. 발키리도 이쪽에 있고.
Fifteen seconds left.
아, 시간 없다.
Ten seconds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오케이.
Nice.
Op four eliminated.
안 보여서 위치를 몰랐어.
값진 희생이었다.
<laughs>
저쪽에서 쏘길래 밖에서 쏘는 줄 알고 밖에서 쐈는데
수치 플레이.
옆에, 옆에 뭔가 있네. <laughs>
세관 검사.
뭐죠?
아,
장소. 아, 여기면 좀 곤란한데.
에코가 인질 입구에다가 방패 놓겠지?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 Fortify the room.
잘가.
피자.
Why do it yourself when
여기 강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Down to ten seconds.
어, 거기다 mute 박으면 됐지.
Five seconds left.
룩은 대체 어딜 강화하는 거지?
강화 두 개 부족한데, 여기.
Good work. Hostage location secure.
어디 강화? 아, 그쪽 강화? 그쪽 강화는 안 해도 돼. 의미가 없어.
아! 뭐야, 강화해놨는데 의미가 없다고?
응.
분노의, 분노의 부비트랩. 드론 하나 들켰어요, 저 위치.
우와! 우와! 깜짝이야. 씨. 히바나 컷이야.
아, 히바나 잡았어요?
오, 씨발, 개깜놀. 아이, 히바나, 씨발, 개, 개로시 왔네? 자리 잡으려고 에 여기 설까 하고 왔, 옆에 돌았는데 히바나 달려와. 거기 내밀지 마. 거기 카칸 헤드가 먼저 보여. 어, 에코가, 에코가 보고 있으니까 이제 그쪽 대기 타도 돼.
멀리 있다.
아, 드론, 씨발.
왜?
나 여기 부비트랩 설치하면 뒤지겠지?
어, 음, 하지마. 안 해도 돼. 내가 보고 있어. 불비, 불비, 불비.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혹시 모르니 뒤쪽에다 놔고. 죽었다. 누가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죽었다.
불비는,
대처 여기 문, 사이드 옆문.
나 이쪽만 보고 있어.
못 보겠다?
대처?
아,
이쪽. 이쪽 전기 강화 터졌어.
이쪽에 있어, 이쪽에. 한, 하나, 하나.
캅칸 덫에 안 걸려주려나?
왜?
뭐야?
아, 너는 피 없었으니까 죽을만.
Fifteen seconds left. Ten seconds to go. Op four eliminated.
깜짝아!
뭐야?
Mission successful.
부상이었어, 한 명?
모르지.
부상이었네.
근데 왜 날 보여줘? 왜 날 보여줘?
<laughs>
개뻘줄.
수치 플레이.
<laughs> 나 뭐, 뭐 한 거 없는데. <laughs> 아, 내가 맨 위구나.
수치스럽다.
<laughs>
꼬우면 아래로 내려오세요. <laughs>
아, 탄수화물 개 땡긴다.
아, 매워.
퓨즈? 퓨즈?
이게?
잠수타가 퓨즈 걸린 것 같은데?
잘못, 잘못 골랐나 보다. 뭐라고 하네.
Need to recover the hostage.
온다. Same은 아니겠지? Same인 것 같은데? Same이네.
Confirmed. The hostage has been located.
음, 음. 아, shit. 형성 하나 있고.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Insertion in five seconds. Eyes on hostage confirmed. Extraction initiated.
이 층 가서 또 vertical 해버릴까? 아하이, 카... 과감한 쉐기?
아이고, 씨.
우하냐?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니, 발 보여서 쐈단 말이야, 나는.
어, 발키리가 이 층이었지?
이 층 누구 있다?
오케이, 하나 잡았다. 합판 컷. 합판 더 설치하다 뒤진 것 같은데?
이 층에 발키리 있다.
판인 거야. 음,
나 위치 발각됐어. 발키리 cam인데?
발키리 캐.
여기 미라 거울. 아씨, 나왔어, 나왔어. 어디야? 발키리 그 뭐야?
아, 알아, 봤어.
아씨, 저기. 아, 그래요?
발키리 캠 파괴. 나올 거니? 올 거니?
레드핑 발키리야.
어, 안 나왔네. 아씨, 발키리 때문에 진입, 진입, 진입 시간을 못. 테드 아니네.
어, 내려온다.
다 썰리네.
좆됐네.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사후경직이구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씨발, 쐈는데!
아, 미라가 공짜네.
씨발?
와, 쐈는데 그걸 뒤지.
아, 개새끼 진짜.
클래시야!
쏴야지.
클래시의 미라라고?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laughs> 아니.
클래시한테 죽었네?
난 미라를 먼저 쐈는데.
미라도 안 죽었네.
족같네.
프로스트 해야겠다.
작업실? 같은 데지?
엘라 있나? 아, 이동식 방패가 없군.
유동식 방패 해줘?
예? 아니, 그, 인질, 인질 들어가는 쪽에 이동식 방패 깔고 덧 깔으려고 그랬죠.
내가 방패 깔아줄게.
오케이.
응? 드디어 꽂혀.
You need to protect the hostage. Secure the room.
어, 위치 애매한데?
올라가야겠는데, 올라가야겠는데.
어디 강화하지? 씨발.
내가 올라갈게. 트위치!
잡았어요?
드론 하나.
어, 트위치 드론 파괴했어. 나 지금 강화하는 데 말고 trapdoor 어디 있는지 좀 말해줘. 오케이.
Ten seconds left.
거기 말고는 강화, 여, 여 옆에 강화하면 되나?
Five seconds and counting. Hostage location secure.
Shotgun 있는 사람
나.
여기 뚫어주셔야죠. 옆에 쏴버려. 와!
오! 뭐야?
들어왔어. 매버릭. 매버릭이네.
아, 뒤야, 씨.
응, 매버릭, 매버릭.
아, 내 바로 앞에 있네. 하필이면 구멍이. 히바나.
히바나까지.
아, 히바나가 저기 뚫어놨네, 구멍을. 이게 뭔 뚫기 조합이야, 씨.
원래 이 map은 뚫, 뚫는 게 중요해. 음.
Op four has eyes on the hostage.
깜짝아.
트위치 들어간다.
Vertical.
트위치 들어갔어요.
들어감, 들어감, 들어감. 들어갔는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이 층 main room 쪽에서 보인다. 슬래지.
와, 이거 역전패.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와?
허허. 허허.
공격이냐, 수비냐.
공격이네.
Need to locate the hostage.
어딜까, 어딜까, 어딜.
총소리 들리는데?
또 일 층이야?
일 층? 이 층 아니야, 이거?
어, 아니네?
이 층, 이 층인 것 같은데?
이 층이면 저기밖에 없어.
무기고 아니고,
이 층이다. 발키리.
Ten seconds to insertion.
발치. 당연히 나오겠지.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캐슬, 밴딧.
Hostage located. Eyes on hostage confirmed. Extraction initiated.
방금 ping 찍은 거 발키리.
Sweeping for electronics.
뮤트도 있다!
어, 뮤트도 있어.
뮤트도 있고, 밴딧 있는 것 같은데?
어, 밴딧 있어, 전기.
밴딧 아니면 카이드.
아니야, 밴딧이야, 밴딧. 전기 배터리 보여.
그리고 죽었어. 프로스트도 있네?
프로스트도 있다.
알아, 알아.
아, 밴딧 놓쳤어. 아, 젠장. 이쪽에 밴딧이 있어. 캐슬 컷.
반대쪽으로 뮤트 돌아오니까 조심해.
Scanning for electronic devices.
족같네.
프로스트 덧 있네.
어디요? 여기 창문 넘어가면?
어.
아, 씨발.
아! 씨발, 머리 따했네. 왼, 왼쪽, 왼쪽.
오케이, 밴딧 컷.
거기 프로스트 있댔지.
아, 씨! 맞아, 프로스트 있다고 했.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오,
프로스트 안쪽에 있네.
Fifteen seconds remaining.
보상이지. 사살 지원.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Ten seconds remaining.
뮤트만 남았구나.
아, 시간 없어.
시간 없어.
Five seconds left.
어?
어?
Op four eliminated.
이걸?
이걸 이겨버렸다.
이걸 왜 안 도망쳤죠? 이걸 왜 싸웠죠? 뮤트님? <laughs> 이겼지만 이상한데 이거.
오져버렸다. 오져버렸다. 저 스킨 뭐야?
뭐 아이큐?
강, 강력해 보인다.